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어디에 가고 있냐면요, 청주 가죽공방 데일리크래프트에 가고 있어요. 운천동 운리단길에 있는 청주에서 정말 유명한 가죽 공방인데 제가 취미생활로 다니는 곳이에요. 근데 이번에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엄청 큰 가죽을 샀어요. 비싼 돈을 주고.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거를 사용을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매주 클래스는 화요일에 하기로 했고, 만약에 화요일이 안 되면 목요일에 이렇게 오전에 10시에 하니까 개인 수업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세요. <laughs> 커피를 지금 한 잔 사러 가는 길이에요.
잠시만 대기해 주세요.
스타벅스에 커피 사러 왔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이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커피. 커피 수혈. 자, 이제 커피를 사서 가죽 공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헉, 뭐야, 진짜. 좌회전 차선 아닌데 막 좌회전에 짱나게. 짠! 아직은 좀 아침 저녁으로 썰렁하긴 해도 아이스 커피 마시기 충분하죠? 지각은 안 했어요. 여기는 청주 운리단길이에요. 나오셨네. 음악 소리가 들리고 문이 열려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나와도 돼요? 이거 찍어도 돼요?
그럼요.
선생님 얼굴은 나오면 안 되죠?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이거 공방에 공사를 제가 다 하는 거예요.
네.
이거를 주셔야 돼요.
등에 붙이고 다니기. 선생님 저 이거 만들래요. <laughs> 이거 옆에
스트랩은 해야 돼요.
아, 이거지. 이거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gasps> 너무 예쁘다. 이거 이렇게 손잡이.
가죽이 많으니까.
제 가죽이에요. <laughs> 대포! 빵빵!
샘플을 좀 보여드릴게요.
짜잔.
가죽을 일단 접어놓고 지금 제가 만든 형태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거를 안으로 쏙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형태인 거거든요.
네.
다음부터 패턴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 사이에 이렇게 중앙으로 고정을 해놓고,
네. 아, 처음부터 고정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지. 여기 가죽도 덮어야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해놓고 여기하고 여기의 거리, 사이즈, 그게 기준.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서 최상의 디자인을 뽑아내시라고요. 여성스러우면서도 귀여우면서도 실용적인 느낌이 들면서도 <laughs> 뭔가 학생이 학교에 갈 때도 멜 수 있는 것 같으면서 또 다른 스타일로 매면 구두를 신고 어디 놀러 나갈 때도 세련되게 들고 나갈 수 있는 느낌이면서 <laughs>
아, 이거 까다로운 손님 오셨네. <laughs> 진짜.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저도 이렇게 두 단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려워요?
어렵지 않을까?
아니면 박음질이라도 할까요, 거기다가?
바느질 공정을 한 번이라도 줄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그건 그렇긴 한데, 아니 얘도 2단으로 돼 있고 얘도 2단으로 돼 있는데 어때요, 선생님 생각은? 그냥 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냥 해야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끝에서부터 끝에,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사이즈를 재서 이렇게 사각형으로 한쪽으로 재단을 해놔야 돼요.
네. 여기다 표시해요.
이거 사이즈 맞는 거죠?
네. 15점, 이거 15.5이라고요? 근데 살짝 모자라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15.5는 아니에요.
이게 왜 이러냐면, 그냥 그래서 정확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그렇죠. 이게 25.5. 25.5면은 1.16, 26, 7.1, 27.1. 됐어요, 선생님. 아, 빨간색으로 표시해야 되지?
끝! 자, 이제 집에 갑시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온지 1시간 좀, 1시간 반 됐는데?
아, 됐다.
자, 음, 음.
잘했죠? 타임, 타임.
근데 아마 남편분도 이거 하면은 남편분이 더 잘할 거예요.
네. 그래요?
남자들이 오히려 이런 거 파고드는 거가 있어요, 좀.
네.
그래서 보면은 기술자분들 중에서는 남자분들이 거의 대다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야든.
선생님,
네. 네.
얘는 지금 여기 딱 갔잖아요.
네. 0.2로 빠졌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청주 가죽공방 데일리크래프트에서 새로운 가죽을 만들기 위해서 첫 시간 수업을 지금 하고 나왔는데요. 3시간 정도 수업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패턴 작업 위주로 했고, 이제 그 뭐 장식이랑 이런 것도 주문을 했거든요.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라 제가 요거저거 하는 거 막 찍어봤는데, 계속 계속 가방이 조금 조금씩 이제 틀이 잡혀가고 완성이 되어 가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영상을 계속 찍어가지고 갈 때마다 그걸 이제 합쳐서 한번 가방이 완성되는 모습을 언제쯤 올릴 수 있을까? <laughs> 올해 안에는 올릴 수 있겠죠? 저희 집이랑 데일리크래프트 여기 청주 가죽공방이랑 거리가 생각보다 되게 가까워요. 일단은 뭐 선생님이 굉장히 전문가시고 되게 잘 봐주세요. 이것저것 잘 봐주시고 설명도 잘 해주시고 엄청 차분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이끌어 주시거든요. 그래서 혹시 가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one day class 같은 것도 있으니까 한번 내가 경험해본다 생각하시고 신청하셔가지고 가서 간단한 소품, 뭐 카드 지갑이라던가 키링이라던가 요런 거 만드는 거 저도 해봤는데 어렵지 않거든요. 그 정도 한번 두세 번 해보시고 진짜 이게 나한테 맞는다 싶으면 취미로 가지셔도 충분히 가치가 있고 되게 재밌는 활동이에요. 이제 첫 시간 스타트를 잘 끊었으니까 이 가방을 한번 완성이 될 때까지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